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가을 메이크업으로 오늘 진짜 메이크업 오래간만에 찾아뵀는데요. 어, 제가 요즘에 날씨가 참 천-, 선선해졌죠? 구월이라 그런지 좀 너무 뜨거운 바람은 안 불면서 약간 찬 기운이 돌면서 그래도 약간은 여름이 약간은 가시지 않지만 지금부터 가을이 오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을 메이크업을 준비를 해봤어요. 여름에 요거는 제가 세일할 때 사다 놨는데 이 제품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artdeco 제품 아실 수 있거든요. 올리브영이나 뭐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이거 독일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으로 제가 화장을 해보려고 오늘 준비를 해봤고요. 음, 감사합니다. 물 한 잔 마실게요. 자, 시작해 볼게요. 먼저 피부 표현은 요 메이크업 포레버 제품으로 해줄 건데요. 이렇게 눌러주면 수분감이 나오면서 이렇게 퍼프로 사용해서 발라주는 제품인데 저는 요거를 맥의 일구일 브러쉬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펴서 발라주시고요. 수분감 있게 표현이 잘 안 되시면은 그때, 어, 스킨이라든지 그리고 뭐 알로에 같은 크림 제형을 한 번 더 요 브러쉬에 한번 발라서 발라주시면은 좀 촉촉하게 빠르게 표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얼굴에 약간 알로에를 발라놓은 상태라서 그냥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밑화장을 하실 때는 충분하게 수분크림이라든지 영양크림 같은 거를 발라주시고 사용을 하셔야지 촉촉하게 유지하실 수 있고 또 피부 표현이 건조하지 않고 찰떡 피부처럼 예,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이 브러쉬가 되게 좋더라고요. 일구이 브러쉬가. 먼저 밑화장은 해봤고요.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눈썹은 제가 요 아리따움 펜슬, 요게 이니스프리구나. 이니스프리 제품인데 에스프레소 브라운? 요런 컬러 거예요, 아마. 요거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이 컬러가 좀 진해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눈썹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솔로 자연스럽게 펴주세요. 눈썹은 표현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artdeco 제품 사용해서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제품을 조금 넓은 브러쉬를 활용을 해갖고 음영을 풀어줄게요. 이렇게 큰 브러쉬 사용해서 이 제품, 이 제품 사용할게요. 컬러. 네 번째 걸, 네 번째 컬러를 은은하게 펴서 눈 전체적으로 발라주겠습니다. 눈 아래도 발라주고요. 전체적으로 펴줬고요. 그 다음에 조금, 어, 아까보다는 적은 브러쉬를 활용해서, 숱이 적은 브러쉬를 활용해서, 음, 이 컬러, 컬러 활용해서 발라주겠습니다. 세 번째 컬러로 쌍꺼풀 부위만 한번 발라줄 거예요. 이때도 살짝 쌍꺼풀 부위만 발라줬고요. 그 다음에는 요 컬러, 요 컬러 활용해서 경계를 풀어주듯이 끝쪽에 또 발라줬습니다. 이렇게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는 좀 진한 컬러를 활용을 할 거예요. 요 원래 들어있던 브러쉬가 있어요. 이 브러쉬를 활용해서 저 같은 경우에 여기 뒤쪽에 진하게 한 번 더 표현을 해줄게요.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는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를 그려줄게요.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거를 라이너로 쓸 거예요. 라인을 잡아줍니다.
이게 연한 브라운 컬러거든요. 약간 에스프레소 브라운 같은 느낌이라 눈 밑에도 같이 해줄게요. 그러면은 이 앞에 컬러, 이 연한 컬러를 눈 앞쪽에 발라줄게요. 눈 앞머리에. 일명 총알 브러쉬라 하죠. 이걸로 활-, 활용을 해서 발라줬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눈의 크기에 맞게 잘 자르고 그 다음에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한쪽은 완성이 됐고요. 한쪽도 같이 붙여보겠습니다. 속눈썹 붙였고요. 그 다음에 래쉬로 한번 찝어주셔도 되고 사실 그렇게 찝지 않으셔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속눈썹이 연결을 잘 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좀 이렇게 래쉬가 잘 되기 위해서는 한 번씩 찝어주시면 좋죠. 이렇게 해서 이제 눈화장은 완성된 것 같습니다. 여기에 마스카라 하실 분들은 밑에 브라운 마스카라 하시면 이쁠 것 같아요. 가을 연출이니까. 그리고 볼터치를 해볼 건데요. 볼터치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제품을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이것도 artdeco 제품인데, 어, 이 제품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 핑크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요즘은 볼터치를 이렇게 중앙에 해주시고요. 약간 가을이다 보니까 이렇게 오렌지 컬러가 더 이쁜 것 같아갖고 제가 이 컬러로 준비를 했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살짝 이렇게 콧등 사이도 연결을 해주시면은 좀 더 자연스러워요. 트렌드가, 요즘 트렌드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활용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볼터치는 완성이 됐고요. 이 컬러로, 요, 요 제품으로 같이 사용해볼게요. 얼굴 외곽에도 음영을 주고요. 음영을 주고 이렇게 큰 브러쉬를 갖다가 이렇게 같이 음영을 줍니다. 요거 하나로 볼터치 뭐 음영이 싹 되네요. 외곽까지 같이 코 등도 한번 이렇게 지나가 주시면 깔끔하게 표현되니까. 이렇게 이 제품은 어, 가을에 잘 어울릴 것 같아갖고 핑크 튤립 뷰케라는 제품인데 이니스프리 비비드 코튼 핑크 제품이에요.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 바르면 약간 매트하게 되면서 가을에 어울려요. 이렇게 짠! 네, 가을 메이크업을 제가 이래저래 이렇게 완성을 해보, 해보았습니다. artdeco 제품으로 다 활용을 해봤고요. 이렇게 활용을 해봤습니다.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으니까 저보다 더 잘할 수 있, 있으세요. 아, 이 제품은 제가 사용을 해보려고 가져왔는데 이 제품은 이제 하이라이터로 원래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다음 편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활용을 할지. 그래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